単語の中で永遠という単語、正直なんか存在しないって思うんですけど、自然と一緒にそんなになんか、えー、交流しながら舞台をする中に、あ、この時間が永遠になると本当に嬉しいかなと思って、なんか自然を見たらその永遠という単語、単語信じたいです。信じてもいいですか？
돌아가겠지. 믿기지 않네요. 아유, 오늘 눈을 혹사당했더니 이 시간에 눈을 뜨고 있다는 게 신기하다. 원래 자는 시간인데 지금. 소리 질러! 충격 받을지도 몰라 그러면. 일단 해보자. 철 장기 비행이면은 조금 맞아.
응. 맞아. 난 근데 후쿠오카 정도도 쿨쿨순함. <laughs> 잘 수 있다고? 삼십 분. 귀엽다. 근데 이게 두 개밖에 안 가니까 좀 아쉽긴 하다.
아홉 도시였는데도 생각보다
응. 금방 이게 너무 밖에 싸가지고 일정을.
또 내년에도 열심히
일어나, 마카오 가야지. <laughs> 일어나, 마카오 가야지.
못 들은 척.
<laughs> 진짜 오프닝. 진짜 일어났다. 그 일이 진짜 일어났다.
우리 비행기는 후쿠오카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나 지금 무릎 꿇고 찍는 거 보이? 아직 나오면 안 돼. 누구한테 말하니? 일단 했어, 일단 했어. 웰컴 후쿠오카. 어, 카톡 왔다, 카톡 왔다. 읽어봐. 펼쳐보고 싶어. 에이, 웃기다, 가만히 있어. 보이나요? 보이네요. 엔시티위시. 보이네요, 니콜. 아, 우리가 이거 내가 한 시간 동안 서 있었는데.
한 시간 동안 거기 서 있었어요. 봐주세요.
웃겨서 그러지. 왜냐면 이걸 들고 <laughs> 창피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부끄러워. 지금 충분히 부끄러워. 지금 충분히 부끄러운데? 잠을 잘 못 잠. 그, 그 이후로. 뭐? 계엄령이라고? 계엄령 왜 냈는데? 계엄령 왜 냈는데?
나 근데 쿨쿨티 자고 있었잖아.
아니, 그니까 조용하더라고. 조용한 사람이 아닌데.
세팅을 좀 해볼까요? 우리 이거 지나가다가 샀잖아. 이게 왜 저 파우치 파우치 하고 있더라? 응. 근데 뒤에 문구가 진짜 니콜한테 하고 싶고 시온이한테 하고 싶은 거야. 오, 진짜다.
그치, 그치.
이 문구가 좋아, 문구가.
이거랑
헤헤.
이제 여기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건 그냥 비주얼이 생고기인데?
나 이거 다시 할 건데 할 사람. 뭐? 쟤네 뒤에 괜찮아? 쟤네 뒤에 괜찮아? 이거 봐.
무대 효과입니다.
다 나 대신 밥 먹어주는 사람밖에 없어. 우리 집 다 밥의 악마여가지고 진짜 많이 봐줘요.
대박이잖아.
완전 럭키 비키잖아.
눌러주셨어요.
다리 뭐죠?
다리가 아파. 난 뭐하지?
혈액순환.
다리 혹사당했어. 혈액순환 해야 돼.
꼬물꼬물거리시네요.
같이 뜯어볼까요?
오.
같이 뜯어봐.
잡지 오픈.
뜯어야 돼.
오우.
모르는 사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머!
아, 미쳤네 진짜.
그러시겠죠.
어려워하겠어요. 당연하죠.
또 죽는다.
아니 아니. 나 애니패스 못 찾겠어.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오?
나 왜 판가?
감사 브이로그 찍어야겠다.
어제 막 와 시온이가 나 잡으러 왔다 이래서 왜 시온이가 뭐 했는데 이랬더니 시온이가 딱히 원하진 않았다.
내가 내가 한 거긴 한데.
내 운빨이긴 한데. 뭔 말이지? 이랬는데 이거였어. 와! 이중인격. 이중이 아니라 다중인격인가? 어,
그럼 시오닝으로 써도 되겠다. <laughs> 귀여워. 시오닝 할까? 시오닝. 어, 시오닝. 경피 쓰기 내 최우선 받았거든? 오. <laughs> 스펙 미쳤지.
예쁜 글씨 피오피반이 아니라니.
그러기에는 인내심이 좀 경피 쓰기 엄마가 왜, 왜 시켰겠어.
아, 지중해 떨어져서 시키는 거잖아. 나.
그런 거였어.
아 떨려. 어떻게 한 번 해야 돼. 실수하면 안 돼.
진짜 귀여울 것 같아 이거.
그니까.
해주기만 하면. 오늘 해서 못하면 내일 하지 뭐. 아 귀여워.
귀여워.
잘했어. 아 귀여워. 귀엽잖아. 디자이너의 손을 맘대로 부려먹다. 프린터 대신 삼 위. <laughs> 삼민터야. 아 귀여워.
귀여워.
미친.
뭔가 덜 잡아당기는 느낌인데? 됐다.
Good! 귀여워.
귀엽잖아.
<laughs> 아 호텔 앞.
바람만 빼고.
약간 딱 좋은 가을 날씨 같은 거. 지금 몇 가닥 없어가지고 많이 안 흩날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없나? 이온 안 있었으면 좋겠다. 이온 안 있다. 우리 무쿠미 사놓을까? 무쿠미 세 개 사놓을까?
그냥 로손 은행이래요.
아 젤리 여기 있다. 이런 거 괜찮다 했는데 비비. 그 베어리티. 어 자가리코.
룸 서비스.
와우.
와.
뭘 사왔는지 봐.
아, 어묵도 있었어요?
오, 화면 되게 괜찮은데? 그치?
외모
어머 어머.
근데 사실 이 가디건을 어떤 여성, 여성분이 나한테 어울릴 것 같다고 링크를 보내줬어. 이거 완전 누나 거라면서.
그거 아니야? 벽치기?
아니야, 외모책이야.
이번 브이로그는 또 언제 올라올 거야?
<laughs> 내년에.
빨리 올라올 것 같아.
빨리 올려나?
はい。今日楽しかったです。はい。ありがとうね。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안녕。
일단 나가자. 나가서 호텔 쪽으로 가야겠다, 우리가. 나, 너 시온이를 사랑해. 그래. 시온이를 평생 예뻐해줄래? 이래서 투어는 두 번 와야 돼. 두 번 와야 돼. 힘들어.
그래.
힘들어?
근데 원래도 잘 봐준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요즘엔 뭔가 그 시야가 더 넓어졌다 해야 되나?
응. 그치, 여기저기 다, 다.
아니,
시온이 진짜, 시온이 최고야.
어, 이건 디저트. 이거 위에, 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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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 그래서 이렇게 펼쳤어.
소다 누나가 줘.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이 사이즈에서 이 위치에서.
감사합니다.
저기요, 누나들.
<laughs>
사랑해.
짠.
사랑해.
감사합니다.
사랑해. 누나 거 대신 화장실 간 누나를 위해.
짠. 깜빠이.
하나, 둘, 셋, 짠. 네, 저희가 대신 짠했어요. 아, 진짜? 큰일 났다.
맞네.
진짜. 큰일 났다.
개맛있음.
고생한 그게 있다.
아니, 먹는 속도 봐. 먹고 있죠? 먹고 있긴 해.
아, 너무 느리고요. 여기 맥주가 맛있어서 엔젤링이 생겨요.
응.
나 이 버섯 좋아해.
진짜 버섯.
진짜 버섯. 이거 시원하다, 진짜 버섯.
이거 표고버섯 아니야?
어, 나 표고버섯 좋아해. 아이스는 결국 콜라로 돌아온다.
아, 너무 잘 찍었어.
나도 몰래.
누나의 계시 때문에.
이거, 이거 할 때마다 진짜.
안 돼!
나 진짜, 어, 나 진짜 됐어. 진짜. 그만해. 안 돼.
이건 아니지. 그만 밀어.
이건 아니지. 공포스러워서. 나, 나, 나 집에 가고 싶어.
블루베리. 와, 그거 좋더라.
십오 분 전에 해야 됐다.
안 메마른다 해야 되나?
그치, 그치, 그치.
덜 메마른 느낌? 아, 아, 아,
여섯 개 시킨 여자들.
냄새 미쳤다. 아까 저거보다 식구가 진짜 오시긴 했어.
아, 그래요?
죄송한데 사진 좀 보내달라고 해주세요.
이제 행복하시죠?
네, 운동해야 돼요, 이제.
아, 근데 운동을 진짜 체력 때문에 해야 돼.
응.
허리 좋다.
삐리삐삐삐 삐삐리빠삐꼬 나도 한번 불러보자.
결국엔 사쿠사쿠 샀어.
전 누나가 못 가신다.
이치란? 가면 난 가는데.
나도 가면 가는데.
이 사람이 안 가잖아. 가려면 가야지. 근데 근데 오늘보다 내일 가기가 더 힘들 거라 생각은 들어.
열한 시에 이치란. 내일
내일 왜냐면 나의 체력상.
아, 그것도 그렇고 내일 모츠나베 먹으면 우리 못 가. 나도 못 가. 나도 못 가.
일로와 일로와. 크리스마스에는 이치란을, 크리스마스에는 이치란을. 몇 시지 지금? 이십칠 분. 깻님의 버킷리스트를 이행하러 왔습니다.
저 첫 경험입니다.
어? 이치란 처음 먹어요?
예.
띠오니 링크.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오길 잘했어. 너무 맛있어. <laughs> 행복해.
お待たせいたします。
어? 이름이잖아. 다섯.
다섯라고? 몇 개 있는데? 여섯 개 있는데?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
여섯 개 다섯.
단어, 단어. 여섯 개밖에 안 함.
응.
시온 이름 찾으려고 지금 이만큼 산 거야?
응. 오늘도 야밤에 싸돌아다니기.
즐겁고 소화시키고 자야지. 그래야 제 입술이 덜 듀듀해진다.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아, 추워.
좀 안쪽으로 들어갈까요?
어. 사람들 품으로 들어가자. 여기 우리 진짜 거주 지역에 온 거 같아 지금.
거주 지역이 맞긴 해.
응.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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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서 그냥 쭉 가면 돼. 좋아요. 왜 기계가 움직였는지 모르겠다.
이거 봐, 건물 봐.
한개 뭐 마취판 아니야?
아,
어.
듀듀 듀듀 자자자 듀듀 자자자 듀.
어? 우리 합을 안 맞춘다. 어떻게 가사를 똑같이 하죠?
어, 시인에서 Fly to the Sky야. 누가 뭐 써놨어. 우리도 쓰자. すごすごく楽しかったです.
오, 정말 재밌었는데?
응.
지금부터 저 트위터 올려도 되죠?
지금부터 시온 레쿠 사쿠야 이름 찾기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후!
후, 후 지나가.
후타?
엔시티 카즈하.
어? 카즈하? 카즈하? 이거 유사쿠임?
어? 어 맞는데? 유사쿠.
후쿠이. 후쿠이야 유사쿠. Let's look me time. <laughs> 아, 개빡치네. 또 통이야. 하나, 둘.
까줘.
아씨. 리쿠처럼.
아이 참. 장난 아니야? 불경하게 생겼어.
아, 토할 것 같아.
아이 까마!
어, 나쁘잖아. <laughs> 나 무섭다. 비웃었는데 나 똑같은 거 나오면 어떡해?
와, 진짜 존웃.
못, 못 먹어 갖다 버려.
진짜 존웃. 개못생김. Hey, what is this? What is this?
편의점에서 이것만 왜 오지치 같은 거만 안 나오면 된다고 했잖아.
오지치 심지어 주댕치처럼 있을 때 개뜨거움. 야, 이게 뭐야? 웃음밖에 안 나옴. 아, 아. 또 부지런 떨었다.
바꿔 삼.
이 맛에
사왔군. 와, 꼬라지.
깨로티디.
<laughs> 깨로티디?
<laughs>
이거 오티디로 할 수 있어 이거? 에모치! 보여보세요. 너무 예뻐. 근데 노란 게 진짜 예뻐. 근데 색이 잘 뽑혔어 진짜.
응.
냄새 봐. 베이글 냄새 봐.
이거 하자.
무조건 앙꼬부터 먹어줄 것이다.
아, 나 그 선수.
난 역시 이거야.
이렇게 이건가?
반대. 이거 마냥 먹겠다.
단팥빵이 엄마. 반팥 반팥인데 단팥이 없어요.
응, 단팥빵이 엄마. 플레이팅.
깻메이킹.
비킬까?
아, 괜찮아, 괜찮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메모치?
너무 잔인해.
휴맨.
はい、シズニーまたログインしてくれるんですよね。にかいもさんかいもにかいもバイバイ。バイバイ。またね。シズニースイートよ。사랑해。
위로 가기.
여기서 여기서 기다릴게
시오닝을 하고 싶으신 거예요? <laughs> 아, 오케이.
가만히 있고 내가 들어가면 내가 또 들어갈게. 이거 빨리 치워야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둘 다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떡겟. 오늘 떡겟.
그리고 이거는 닭다리.
짠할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아? 좋아서?
난 좋아. 너무 너무 센. 어, 별 다 붙이셨네요?
어.
예쁘게 붙이셨다. 예.
예쁜 마테. 별 마테.
그러면 먹으란 말일까?
그런데.
처음 먹는 거 아니잖아, 그런 거야.
나는 뒤에서 저기 해야지. 나오는데 다마고치 마메치 귀엽다고 하셨어, 종업. 근데 마메치도 귀여운데요. 여기 가운데 있는 이 남자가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
어, 그 남자 이름 오시온이라고 하던데 아세요?
네. 어머, 어떻게 하셨어요?
제정신으로 있을 수가 없어서 술을 좀 많이 마셨습니다.
술 좀 많이 마셨나요?
<laughs> 맥주 술 좀 마셨습니다.
이 누나, 이, 이 누나랑 거의
너, 너무 무서워, 진짜 너무 무서웠어.
뒤로 다 늘어진 주저앉았어.
야, 나만 나만 공포스러워서 상관없는데 옆에 같이 공포스러워서.
우리 계속 너무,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오. 씨.
와, 씨.
찍고 싶은 거니까.
와!
아, 저기서, 아, 저기 앞에서 공연해줘. 와! 나도 인사 가요.
어, 봐봐. 어, 그거 아까 오, 시온이라는 남자가 편림의 스케치를 보고, 아, 그니까.
파란불이에요, 누나들. 나의 스케치북을 보고. 아, 그거 너무 찍고 싶었는데, 찍으면은, 그거 찍으면은 그 뭐지?
찍으면 뒤에는 못해.
내 유작? 내 유작 돼가지고.
나가, 나가야 돼. 아, 등짝 못 맞을 뻔했네.
아, 맞아.
등짝 존나 아프다.
아니, 아니.
그만 찍어.
아, 양도 맞겠어.
그리고 평일이야.
아, 아, 못 가.
근데 만약에 그게 평일이 아니었으면은 우리가 막 꼭 가겠다고 했겠지.
진짜 갔겠지. 진짜 갔겠지.
헐.
생일 케이크 할까?
생일 케이크 해줄 거야?
사베떼 해줄까? 사베떼 해줄게.
아, 할래. 딸기. 오이.
K, A, T, 네.
T. 왜? 생일 케이크를 처음 받아봐.
저거 진짜 소중히 들고 가겠다. 저거 하트 부서지면 안 돼.
그니까.
Happy birthday
아, 아리가또. 작아요! 저거 다 크리스마스 마켓 저기 가자. 길을 건너갑시다.
진짜 예쁘다, 여기. 아, 이거 원래 반전되네. 라이브 짱이다. 나 라이브인지 몰랐어. 일본 기타. 기타라고 말하면 안 되나? 일본 기타.
너무 혼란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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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야.
어, 행복하네.
따란 따라란.
어, 어.
크리스마스겠죠? 어, 콘이잖아.
오케이.
<laughs> 진짜 초딩이 막 미쳤음.
야, 다리 잡아.
잘 잡아, 잘 잡아. 타노시온, 우레시온, two, number two.
And get birthday cake.
아, birthday 라지스타 치즈스틱.
이 여자 이거 어떻게 어떻게 만든?
먹어, 먹어, 먹어.
보다 맛있을까?
과연. 아까, 아까. 조심, 조심.
아, 옥수수 맛이 좀 나네.
콘, 네. 응, 아니다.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노래 부를 때마다 약간 깻님의 의외의 면을 자꾸 봐가지고.
응, 응. 개그한 거야? 지금 뭔 개그한 거야?
아니요, 진짜 넘어질 뻔했는데요?
웃음 욕심이 과하시네.
아니, 진짜 넘어질 뻔했다고요.
너무 척하고. 어?
개그 욕심이 아니라 진짜 넘어질 뻔했다고요. 진짜 발목이 꺾일 뻔했다.
꺼야지. <laughs> 두두두 바바바.
가자! 시온이 보고 싶다.
맨날 맨날 보고 싶다 잘생긴 남자.
시간을 돌려서 다시 보고 싶어.
어, 뭐야?
<laughs> 좀 개그하신 거예요?
<laughs> 네.
오, 욕심, 욕심이 많으시네.
<laughs> 어, 네. 네, 네, 관종이에요. 어, 어, 어.
아, 오, 그러시구나. 어, 참아, 참아.
엘에이 가자, 그럼 엘에이.
에?
엘에이 괜찮지?
그래서 퇴사, 퇴사는 그렇지.
엘에이.
퇴사 그런 거 해야 돼요.
아, 일주일 휴가를 내는 거야, 그냥.
퇴사해야 돼, 퇴사해야 돼.
섹시하게 일주일 휴가를 딱 내가지고.
진짜 섹시하긴 하다. 그거 왜 저한테 얘기하세요? <laughs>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신데요?
왜 저한테 얘기하세요? 누구신데?
일어나, 엘에이 가야지.
안 돼! 그거 예고편 만들지 마. 어, 이거 시온이 그거 아니야?
왠지 느낌이 좋아. 아, 그 노래 부른 거?
아, 그거네. 시온이 최애 아니야, 이거?
그러네.
어? 이게 리코 아니야? 이게 시온이고?
아니, 그, 얘네 그.
야, 시온이 얘라고 생각하고. 얘네가 다 같은 애예요. 진화와 돌이 달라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진짜?
네. 관심 없어 보이네?
어. 자, 고야키 사냥 중. 카트 끌래.
연말에 해외 나오는 건 정말 즐거운 일이구나. 실례 실례 할게요. 짠. 어, 비 많이 오는데? 그때 교토 때도 두 번째 날 비 맞고 가지 않았나요, 우리? 어, 비 많이 와. 저 안에 잠깐 들어가 봐.
아니, 아니, 아니. 살림은 추울만한데요? 이분은 추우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니쿠가 막는 우메슈 엔시티 위시를 보고 오는 날에는 늘 비가 오는 걸까? 아!
아, 너무 대표님 눅눅해.
첫 번째 날 나 안아.
별점이 다섯 개.
어, 별점이 다섯 개. 그리고 <laughs> 갑자기 마이를 벗는 바람에 입어. <laughs> 어디 갔어 이거? <laughs> 자격 존나 없어 보여.
자격 있는지 물어보러 가다 사고가 났어요. 피가 묻어있는 거 보이세요?
어머, 어, 설마.
팬이 없어서
나의 틴트를. 뭐 이거 자몽색이라고? 이거 보고 진짜 귀엽게 반응해줬는데 왕장님 인사해줬는데 진짜 너무 귀여웠어. 웃겨가지고. 그니까 삼십 초 동안 웃은 듯. 또 있어?
슬픔해.
슬픔해. 나, 나 이거 버렸잖아. 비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아, 그래요?
응.
그거 지명하겠습니다. 맨날 그거.
기아 타이거즈 지명하겠습니다 였는데 그게 광주에서 이틀에 <laughs> 우천 취소를 겪느라고 결국엔 잃었다.
실패로 돌아가는 아, 대안이 없어.
죄송한데 어머니 졸려요. 그 소리. 몇 번을 보시는 거예요? <laughs> 눈에 울어.
한 명이 로또 다섯 장이다. 어? 실수로 오십육억이라고?
어, 어, 봐왔다, 봐왔다. 타코야끼 왔다.
여기 꽂을게요. 하나만 꽂을까? 응. 위진이 일 주년.
위진이 일 주년 축하합니다. 일 주년 아니잖아 아직.
우리 깻이 드디어 걸음마를 떼고 위진이 일 주년이 되었어요.
왜냐면 삼월 이십일 날 내가 혼자 그거 라스타트 보고 있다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가야겠다.
간다.
고등학생처럼 밤을 새서 영상을 보는 거야. 그리고 탈 쫙 만드는 거야. 그래서 어머 미친 사람. 저 사람 왜, 왜 저러지?
얘네가 마음에 든다 해가지고 그러면 역사를 보려면 역사 일 장을 봐야 될 거 아니야. 어? 구석기 시대부터 봐야지.
죄송해요. 저 역사를 누가 만들어준 거 먹으면 안 돼?
누가 철기 시대부터 봐.
처음부터 왜 반을 읽으려고 하는 거야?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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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근데 이 초록 색깔 초 왠지 킹 받는데.
그건 시즌이라면 어쩔 수 없다.
깻 오티티. 추울까봐 옷을 두 개를 입음. 강공 가방에 달린.
저 가방 정말 탐나네.
그치? 손민수함.
그럼 난 깻민수 해야겠다.
<laughs> 십 리터를 사면 깻민수. 방금 다녀와 손을 쓰고 갔어.
요네즈 켄지 요아소비
Who is your favorite singer? <laughs> 왜 이렇게 순해야? <laughs> 우는 거 아니지? 마스카라 촉촉해진 것 같은데?
<laughs> 파바탄다 또. <laughs> 예상했어.
<laughs> 이제 안 보고 막 그려. <laughs> 하도 그려서. 나, 나.
내가 시온이가 이렇게 빨리 그린다니.
그니까. 춥다. 추워. 사무이. 실바니안.
귀엽다. 안돼 안돼 안돼.
시오닝.
여기 똑같은데?
진짜?
유튜버인데요?
너무 귀여워.
지금 셀카봉 들고 있는 거 아니야? 뭔가 기능이 많은데?
너무 귀여워. 지금 실바니안 살 때가 아니잖아.
기능이 너무 많은데 일본어야.
아, 너무 귀여워. 나 파란 거 누나, 나 파란 거 뒤에. 아, 근데 나 이거 키티.
아, 진짜 일본어 공부해야겠네.
키티.
のご利用で最大いちまんせんえんぶんお得。
드디어. 한 개만 찍으면 된다.
이게 뭔가 이거 음식이랑 상관이 넓었나?
아침에 눈곱만 떼고 나와가지고 이거를 뽑겠다고. 아, 좋은 수확이었다.
푸딩 계란찜. 저거 다 뭉개진 거 아니야? 저 정도면?
어, I'm sorry. My mistake.
그냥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I'm sorry.
아니, 입에서 그냥 녹는데? 진심으로?
점심 메뉴 변경. 소바 누나가 준 어, new 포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약간 눈 밑에 약간 피곤해 보여가지고. 섹시, 섹시 포인트.
섹시하다. 섹시.
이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은 역시 아무래도 어, 섹시 포카.
나도 그거 추천.
그쵸?
이거 완전 청순. 와, 근데 이거 사진을 못 찍었어. 아니, 나 여기다 삥 가지고 싶어요, 지금 이거.
완전.
너무 신기해. <laughs> 포카 다 얘 때문에 피곤해 보이는데?
포카다.
얘 때문에, <laughs> 얘 때문에 피곤해 보이는데?
그치? 좋은 선택이었어.
그러니까. 윤기 미쳤다. 광택이 미쳤네. 음식은 안 돼요.
개맛있어.
에피타이 맛.
갈비살이 미쳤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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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이거 펜 좋다. 어디 거지?
아, 매직 집어넣지 말걸. 캐리어 있는데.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아이를 골라내봐야겠어. 다 예쁜데? 넌 아웃. 너도 아니야. 지금 얘가 제일 예쁘다.
너무 좀 긴가 얼굴이?
근데 얘가 쏙 이렇게 쏙 들어가서 예쁨.
사야 될 것 같아. 돈 없는데.
다 그런 거 아니야?
몰라, 사야지. 이게 거울이라고?
I love 택시. 택시는 정말 인류의 최고의 발명이야. 시온이 하나만 더 보고 싶다.
라고야?
아, 뭐야. 지금이야.
아씨.
<laughs>
이런 씨. 어, 너무 날씨 너무 좋다.
그러니까 미쳤음. 님들 날씨 좀 봐.
사실 추추추추추 추추 추추추추 이거다.
이거 아니야? 아닌가?
아니야. 설마. 이럴 수 없어. 준비 중이라고? 이런 통조림.
근데 이게 사라진 게 준비 중이라고만 뜨고?
응. <laughs> 더 가까이 와야지. 더 나한테 붙여봐. 이거지. <laughs> 혹시 위시 위시 서, 한 일 분 떴어요? 위시 아직 여기 후쿠오카에 있어요.
날씨가 좋지?
우리가 있어서 그래. 듀듀듀 듀듀듀 다다다.
춤 춰도 뭐야?
그 각도 뭐예요? 엠지 각도. 아저씨 뭐예요?
네?
아저씨 뭐예요?
저요?
어 귀엽다. 음. 푸딩 너무 예쁘잖아. 맛있게 생겼어. 콜라 봐, 비주얼. 이게 콜라임? 응.
어딨지 나? 아, 나 어딨어? 시작. 지금 알아. 없었던 조카가 생겼네. 근데 왜 많은데 쭈그덕 소리가 나? 뼈 소리가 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갈매기? 오리인가? 오리가 날 수 있나? 오리 날다.
우추 추추추추. 신호등 기다리기 싫어 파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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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했지? 어, 어떻게 했지? 재밌겠다.
신기하다.
우와.
까먹었네.
로이스.
아.
楽しいです。楽しいですか? 우레시온. 에어포트. 에어포트. 영상이 안 끝나요. 영상이. 영상이 안 끝나요. 남자를 왜 이렇게 사랑해?
어, 너무 세게 먹었다.
아씨 머리 아파. <laughs> 아씨.
뭔가 봉지 가져가요.
<laughs> 패키징이 바뀐 것 같은데 그냥 오리지널. 이거 이거 먹으면 되는 거잖아. 네. 어, 엄청 맛있어. 고소해. 아, 또 면세점의 악마. 또 갑자기 주섬슨 주섬슨. 위씨가 먹은 거다. 신신. 신신. 그 이거 이거 이거. 어, 라멘. 해야겠다. 사실 너무너무 가고 싶었어요.
A song
If you rescue me, I'll be your friend forever. Let me in your bed. I'll keep you warm in winter. All the kitties are playing and are having such fun. I wish it could happen to me. But if you rescue me, I'll never have to be alone again. All the cars drive so fast and the people are mean, and sometimes it's hard to find food. Let me into your world, I'll keep you warm and amused. All the things we can do in the rain.